오늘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도 급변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세상이 급변하다 보니까 삶이 많이 불안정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런 불안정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세상의 무언가에 많이 의존을 하게 되어요. 어떤 이는 돈과 권력, 성공을 추구하고요. 어, 그런데 어때요? 이런 것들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잘 잡혀지나요? 잘 잡혀지지 않고 혹시 잡힌다 하더라도 그 결과가 진정한 만족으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어때요? 이런 고단한 현실로부터 잠시 벗어나기 위하여 세상의 즐거움에 취해보기도 하고 쾌락에 취해보지만 오히려 그것으로 벗어나면 어떻게 해요? 우리 가운데 더 큰 허무함이 남게 되죠. 어, 이런 현실 속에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한번 질문을 해봐야 합니다. 우리의 왕은 누구인가? 어, 우리는 마음속에서 무엇을 우리의 진정한 왕으로 섬기고 있는가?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 충성하고 있는지 아니면 세상의 다른 어떤 것을 더 의지하고 있는지를 정직하게 돌아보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비슷한 질문에 직면했던 적이 있어요. 그들이 불안정한 어떤 외적 환경에 처하였을 때 자신들을 안정시켜줄 인간적인 왕을 구했습니다. 인간 지도자들에게 그들의 미래를 맡기려고 했던 것이죠. 그들은 어떤 동기로 인간 왕을 원했는지, 그리고 그 결과는 무엇이었는지, 하나님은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일을 하셨는지를 우리가 한번 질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질문들을 염두에 두고 오늘 사무엘상 팔 장의 본문 속에서 이스라엘의 그 이야기들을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그들이 왕정을 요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요구에 반응하고 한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선택을 한번 돌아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준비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장로들이 사무엘에게 나아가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팔 장 오 절을 보십시오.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이들이 자신들도 왕정을 시행할 수 있게 해달라고 지금 요청을 하는데, 이것은 단순히 정치적인 요청이 아니고 그 문제 영적인 문제가 내포되어 있어요. 결국 그들이 무엇을 요구하는 것이냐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이신 것을 거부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스라엘은 오랜 세월 동안 하나님의 다스림과 인도하심을 경험했죠. 애굽의 노예로 사로잡혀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해방시키셨고, 또 광야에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고, 만나 메추라기로 그들을 먹이셨고, 또 샘물을 터뜨리셔서 그들을 목을 축이도록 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놀, 이 모든 놀라운 기적과 하나님의 세밀한 돌보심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어요. 때때마다 하나님 앞에 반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느덧 시대가 흘러서 사사기 시대가 됐고요. 이제 사사기 말엽이 어떻게 됩니까? 그들의 그런 고단한 현실 속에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요. 하나님께서 사무엘이라는 그런 영적 지도자, 동시에 정치 지도자를 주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사무엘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직접 왕이 되셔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기 시작을 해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어떻게 합니까? 정작 기도에 응답하여서 사무엘을 주시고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통치를 하심에도 불구하고 그 통치에 만족하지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 마음속에는 늘 눈에 보이는 왕을 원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왜 눈에 보이는 왕을 원했을까요? 눈에 보이는 안정과 힘을 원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믿음이 좋을 때는 가까이 계시는 것을 느낄 수 있지만 우리가 조금 믿음이 흩어지면 어떻게 돼요? 나로부터는 멀리 떨어져 있는 어떤 존재로 우리가 여기기가 쉽고요. 또 하나는 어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반드시 원하는 방식으로 일하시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응답이 때로는 더디게 느껴집니다. 그러므로 인간들은 어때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는 눈앞에 보이는 그 확실한 것, 권력과 구조, 힘, 그리고 나를 안전하게 해줄 수 있는 어떤 물질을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그 왕을 요구한 것은 단순히 하나님을 거부하는 데서 그치지 않아요. 그 요구하는 내면을 들여다보게 되면 마음의 중심이 무엇이 있는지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우리 오 절을 보게 되면요, 한 구절에 우리가 좀 집중해야 되는데요. 모든 나라와 같이라는 말이 있죠. 그 말 속에 그들의 진정한 동기가 담겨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부르셨습니까? 거룩한 백성으로 선택하셨고 그들로 하여금 어때요? 세상에서 구별된 삶을 살도록 하셨어요. 그러나 그들은 어때요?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보다는 다른 나라들처럼 되고 싶었어요. 세상의 가치 기준과 세상의 삶의 방식대로 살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이와 같은 때가 있지 않습니까? 때로는 믿음으로 살기보다는 세상 사람들처럼 좀 안정된 거 취하고 또 즐거움도 누리고 어, 좀 그렇게 살고 싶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때로는 교회조차 세상의 방식으로 성장을 하려고 하고 또 세상의 언어로 사람들을 설득하려 하고 때로는 세상의 권력에 협력하기도 합니다. 이런 모습은 이스라엘이 세속에 동화되기를 소망했던 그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이 왕을 달라고 요구하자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을 하시죠. 백성들에 가서 전하라고 하고 그들이 왕을 세울 경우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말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경고는 매우 구체적이고 생생해요. 왕정이 갖고 올, 가져올 결과를 분명하게 묘사합니다. 우리 십사 절을 보게 되면요. 그가, 그가 왕이죠. 그렇죠? 인간 왕이 너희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십팔 절을 한번 보십시오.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사무엘의 경고는 인간의 권력이 지니고 있는 본질적인 위험을 폭로하고 있어요. 인간 권력은 어떤 범위에서 작용을 합니까? 인간의 욕망과 인간의 한계 속에서 그것이 작동을 하죠. 어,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왕은, 권력을 가진 자는 결국은 자신이 그것을 유지하기 위하여 때로는 국민들을, 백성들을 억압하는 자리로 나아가지 않습니까? 백성들의 자원을 빼앗기도 하고요. 재산을 동결하기도 하고 자유를 억압하는 자리까지 나아가게 돼요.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왜 이런 경고를 주셨을까요? 하나님은 그들이 인간 왕을 허락하였을 때 그들이 갖게 될 결과를 분명하게 말씀하심으로써 그 자리로부터 돌이키기를 원하셔서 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단순히 그냥 두려움을 주려고 하셨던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통하여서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해오셨던 하나님의 그 통치가 얼마나 선하고 자비롭고 아름다운지를 깨달아 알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는 결코 인간 왕처럼 세상의 권력처럼 백성들을 억누르고 억압하지 않았죠. 그들에게 무엇을 주었습니까? 자유를 주었고요. 평안을 주셨고 구원을 주셨어요. 이런 경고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인간 왕을 요구하죠. 그들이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십구 절 이십 절을 한번 볼까요? 우리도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어, 백성들의 말이 그들의 마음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주어가 뭐예요? 계속 우리, 우리죠. 자신들의 주장대로, 자신들의 생각대로 그렇게 살아가야겠다고 좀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 안타깝게도 교회에서도 이런 비슷한 고집스러움이 발견됩니다. 특정한 어떤 정치적 신념이나 이념을 성경의 진리, 복음의 가치보다도 우선시할 때, 세상의 가치 기준과 세상의 삶의 방식을 복음보다 우선시할 때 이것은 우리의 신앙과 복음의 가치를 현저하게 훼손하고 맙니다. 백성들의 완고한 요구 앞에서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십이 절 한번 보십시오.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나님께서 그들의 잘못된 요구를 허락하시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포기하셨기 때문에 그들의 잘못된 요구에 응하셨던 것일까요? 이스라엘의 잘못된 선택조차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자유의지를 존중하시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우리를 강제로 복종하고 순종하는 자리를 이끌지 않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에게 그 자유의지를 주셨고요. 결국은 인간은 어때요? 자신의 의지에 따라서 하나님을 반역하는 자리로 나아갔죠. 어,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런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그 선택에는 반드시 결과가 뒤따르게 되고요. 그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책임을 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어, 왕이 세워진 후 이스라엘은 어떤 왕을 세우게 되었어요? 사울이라는 왕이 세워졌는데 사울은 결국은 어떻게 해요? 어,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하여 재산, 백성들의 재산을 동원하고요. 많은 어떤 노역에 동원을 하고 또 어, 전쟁에 동원을 하여서 어, 백성들이 큰 고통을 어, 겪게 됩니다. 그런 억압과 착취를 겪으면서 아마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경고를 떠올렸을 것이고요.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시고 선하신 통치자셨는지를 아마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하였을 때 그 선택을 허용하세요. 그러나 우리가 원하지 않은 어떤 결과가 나와서 우리가 고통을 겪을 때 그 상황으로 끝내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다시 한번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삶으로 이끄십니다.
우리가 잘못된 결과를 보고 우리 스스로의 모습을 돌아보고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시킬 때 우리가 그 이전의 잘못으로부터 일어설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시고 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세요. 어, 우리도 살아가면서 때때로 잘못된 선택을 할 것입니다. 저도 돌이켜보면 잘못된 선택을 했었던 경우가 여러 번 있었어요. 그리고 그 잘못된 선택의 결과는 대부분 어때요? 우리에게 극심한 고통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그 고통 속에서 많은 사람들은 좌절 속에서, 낙심 속에서 멈춰버리고 더 이상 그 삶의 자리로부터 벗어나지 못하는데, 믿는 사람은 조금 다르죠. 우리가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왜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정직하게 들여다보면서 그 이유를 깨닫게 되면 결국은 신실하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키게 되고 그분께 신뢰를 두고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그 절망의 자리에 앉아 있도록 놓아두시지 않으시고 그분의 강한 손으로 우리를 일으키십니다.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고 새로운 길로 나아가도록 우리를 이끌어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실패도 그분의 구원을 이루는 통로가 되도록 하시는 분이십니다. 어, 이스라엘 왕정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 허락된 것이에요. 잘못된 요구였지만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허락된 것이고요. 어, 백성들이 왕을 선택하여서 고통을 겪었지만 결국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사울이라는 그런 악한 왕을 폐위시키시고 의로운 왕을 세우시죠. 다윗 왕을 세우세요. 그리고 다윗 왕에게 약속을 주시죠. 그리고 다윗 왕의 가문을 통해서 누가 오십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왕으로 오셨어요. 실패를 구원의 역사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이 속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도 일하시는 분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하거나 실패 속에 갇혔을 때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믿으십시오. 사업 실패나 관계의 단절, 그리고 어, 때로는 자기 자신의 어떤 연약함에 대한 어떤 실망 때문에 자신에 대한 어떤 그 연민 속에서 헤어나지 못할 때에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런 순간들을 오히려 우리를 새롭게 하는 그런 기회로 삼으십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실패와 우리의 좌절과 우리의 고통을 역전시키셔서 구원과 회복의 역사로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스라엘의 역사의 한 단편은요, 인간의 연약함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인간 왕은 백성들에게 억압을 가져다 주었고 고통을 초래하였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실패를 넘어서서 우리에게 참된 왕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왕들과는 다르죠. 그분은 우리 위에 군림하지 않습니다. 그분은 백성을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억압이 아니라 참된 자유를 우리에게 주시는 왕인 줄 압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급변하고요, 불안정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좀 더 눈에 보이는 확실한 것에 우리의 안전의 근거를 두고 싶어 합니다. 그런 유혹을 끊임없이 우리가 받게 돼요. 믿음을 고백하지만 세상 사람들과는 크게 다르지 않은 방식으로 삶의 어떤 보험을 들려고 하는 것이죠. 믿음을 유지를 해요. 그렇지만 세상 속에서 뭔가 우리의 보험을 또 확보하려고 합니다. 저는 그거 자체가 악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 안정의 근거를 들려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때로는 돈이기도 하고요, 명예이기도 하고 성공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사람들과의 어떤 확고한 관계일 수도 있고요. 때로는 취미와 같은 어떤 즐거움일 수도 있고요. 그런 것 자체는 악한 것이 아닌데 그것들에 대한 관심과 그것들에 대한 우리의 어떤 마음과 시간과 물질을 드리는 정도가 조금씩 조금씩 커져가지고 좀 지나치게 되면 어느새 그것이 하나님보다 더 소중한 자리에 자리를 잡게 되고요. 그것이 하나님보다 소중한 자리에 잡게 되는 순간 그것에 생명력이 부여되어 그래서 그것이 우리를 가만 놓지 않고요, 우리를 얽어맵니다. 그것에 구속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상의 속성이에요. 그 자체로서 악하지 않은 것이라도 하나님보다 그것이 더 가치 있는 것으로 우리 마음속에 자리매김할 때 그것에 생명력이 생겨가지고 그냥 우리에게 조금 영향을 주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고 우리 삶이 그것에 얽매이게 하는 것. 이것이 오늘날 교묘하게 자신의 정체를 가린 우상의 속성입니다. 눈으로 보이는 우상은 오히려 덜 위험합니다. 그것이 우상인 걸 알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 있는 사람이라면 경계를 하고 그것으로부터 우리를 지키죠. 그러나 이것은 그 자체로 악한 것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것은 그것이 또 선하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마음을 주고요. 그 자체가 악하지 않다 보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조금씩 그것에 대해서 우리의 마음을 열다 보면은 어느새 그것이 우리 삶을 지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도 한때 하나님보다 사업의 성공을 더 의존했던 때가 있었어요. 제가 사업의 동기는요, 어, 순수하게 그, 그때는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어, 사업하는 기회가 나타났을 때 목사님한테 기도를 부탁했고요. 어, 목사님 한번 기도해 주십시오. 저는 판단이 안 서는데 목사님 말씀해 주신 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지금 있는 직장에 다니라고 하면 계속 다니고요. 사업을 하라고 하면 제가 사업하겠습니다 라고 부탁을 드렸고요. 목사님이 사업하는 것을 하나님 기뻐하신다고 해가지고 가차없이 사실은 자본금이 확보가 다 되지 않은 상황에서, 제 손에 들어오지 않은 상황에서 어, 사표부터 내고 봤어요. 어, 그런 가운데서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사업의 성공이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중요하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시작한 사업에 성공시켜야 되잖아요. 그게 악합니까? 악하지 않아요. 그런데 제가 나중에 깨닫게 된 것인데 사업의 성공이 너무도 당연하고 정당하고 중요한데 나중에 보니까 사업의 성공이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자리에 가 있더라고요. 제가 그것을 어떻게 깨달았냐면 제가 어, 중국의 북경으로 어, 반드시 성공해야겠다는 각오로서 들어갔어요. 저 혼자 들어가도 좋은데 마지막 기회라는 생각으로 제가 첫 돌도 되지 않은 나영이를 안고 그 북경에 그 공항에 딱 도착했던 그 날이 생각이 나요. 몹시 추웠고요. 하늘은 몹시 찌푸렸었습니다. 그 가운데 제가 다짐을 했어요. 반드시 성공하고 말겠다고. 그런데 몇 달 만에 제가 다시 본사로 송환되어야 될 그런 회사의 상황이 생겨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할 수 있는 인간적인 수단을 다 동원해서 그 회사를 살려보려고 발버둥 치다가 결국은 청산하게 되었을 때, 아, 그때 어, 제가 비로소 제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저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사업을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제 안정과 제 성공을 위하여 그 사업을 하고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실패의 자리에서 제가 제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게 되었고, 그리고 진정한 평안과 진정한 안정이 세상으로부터 올 수 없다는 것에 대해서 그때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겠다는 그런 결단을 하게 되었어요. 제 삶의 진정한 왕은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지금 여러분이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와 물질과 그 여러분의 마음을 가장 많이 드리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절대적인 어떤 물리적인 양을 말하는 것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생계가 있고 직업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거기에 제일 많은 시간을 보내는데, 제가 말하는 것은 단순히 물리적인 양뿐만 아니라 정도에 있어서, 중요성에 있어서 여러분의 삶을 실제적으로 지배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자신을 좀 정직하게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모습을 정직하게 들여다보고 깨닫게 하는 마음을 주시기를 구하십시오. 그리고 만약 그것이 발견된다고 한다면 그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를 구하십시오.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을 우리의 유일하고 진정한 왕으로 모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여전히 우리에게 어, 세상 왕을, 인간 왕을 요구하라고 속삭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왕이십니다.